안녕하세요. 청춘복덕방 이준성 과장입니다. 오늘 보실 매물은 화곡역 도보 십 분, 우장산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. 재래시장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장을 보기에도 좋고 초중고등학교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애들 통학시키기에도 좋아요. 첫 번째 방은 보일러실이 있는 방입니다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어 시원한 방입니다. 보일러실에 청소용품 같은 잔짐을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은 드레스룸이 있는 방입니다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여름에도 시원합니다. 이제 드레스룸 보겠습니다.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이 분리되어 반려동물 키우는 가정에도 좋아요. 수납 공간이 큼지막하여 많은 옷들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방 옆에는 세탁기, 건조기, 스타일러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네요. 모두 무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메인 욕실은 선반과 수납장이 있어 욕실용품 수납하기 좋고 욕조가 있어서 피로를 풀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거실 보겠습니다. 조명이 촘촘하게 매립되어 있어 거실 전체가 어둡지 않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여름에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 구조로 시공되어 있고 오른쪽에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더블 침대 두었을 때 여유 공간이 충분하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안방에는 아담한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. 아담하지만 서브 욕실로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습니다. 주방 보겠습니다. 의자를 두고 가족끼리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싱크대와 주방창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식탁에는 청소가 편리한 인덕션 그리고 오픈형 후드도 있습니다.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